네, 네이버 블로그의 타이틀 만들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이버 블로그 타이틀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뭐 제가 말씀드린 건 디자인은 중요하지 않다, 디자인은 나만 보는 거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갖춰야 될 타이틀 정도는 해두시면 좋겠죠. 이렇게 타이틀 만든다 그래서 사람들이 다 보느냐? 내 글 검색해서 들어온 사람들은 글 제목하고 글 본문만 봅니다. 타이틀이 보여지는 거는 내 블로그 주소를 입력하고 들어오거나 내 블로그 주소를 이제 링크를 타고 들어오는 사람들이죠. 그들한테는 이제 내 블로그 첫 화면, 타이틀 화면부터 보이기 때문에 뭐 어느 정도는 갖춰놓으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이버 블로그 타이틀은 오프라인으로 치자면 우리 사무실 간판이죠. 내 블로그의 간판. 그래서 우리 사무실 간판에 보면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내용이 상호, 뭐 로고가 있으면 로고가 들어갈 거고요. 상호, 전화번호, 우리 대표자 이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이버 블로그는 온라인으로 쓰는 거죠. 온라인에서 이제 홍보를 위한 걸로 쓰다 보니까 꼭 들어가야 될 항목들이 있죠. 상호, 전화번호는 필수고, 여기다 추가적으로 더해서 내 홍보 문구, 뭐 퍼스널 브랜드 문구죠. 그래서 고객님께 뭐 행복을 전달해 드립니다, 행복을 중개합니다, 뭐 이런 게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주로 하는 것들, 나는 방배동 사무실 전문이다, 아니면 방배동 신축빌라 전문이다, 방배동 롯데캐슬 전문이다. 내가 전문으로 다루는 매물, 그 매물에 대한 설명을 간략하게 넣어도 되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사진을 한 장 넣는다면 사무실 전면 사진을 넣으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블로그 프로필 설정할 때 우리 프로필 사진이 들어갔죠. 그래서 그 사진은 이제 내 증명사진은 프로필에다 쓰고 타이틀에는 우리 사무실 사진을 쓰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네이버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해주는 스킨이나 뭐 타이틀 보면은 뭐 이쁘고 깔끔하고 심플한 것들 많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런 건 비추 말씀드리지 않죠. 제가 관리 메뉴 설명할 때도 이게 이쁘긴 하지만 우리들은 직접 만들어서 쓰겠습니다. 제가 타이틀 만들기 편에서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 꼭 들어가야 될 항목들을 내가 직접 만들어서 입력해서 사용하면 좋겠죠. 그래서 직접 타이틀에다가 내 문구, 상호, 전화번호, 그리고 사진까지 입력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만드는 타이틀을 만드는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저는 포토스케이프라는 프로그램을 사용할 거고요. 그리고 네오비 카페에 있는 제가 무료 샘플로 만들어 놓은 게 있습니다. 타이틀 샘플, 그걸 가지고 만들 건데, 기본적으로 네오비 카페에 가입이 돼서 가입 인사랑 이제 댓글 3개가 돼야 일반 회원이 될 거예요. 그래야 다운로드가 가능하니까 네오비 카페에서 일반 회원이 될 수 있도록 준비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크롬을 열고 네이버로 들어가서 로그인을 한 다음에 검색창에 네오비라고 검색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밑에 웹사이트 영역에 보시면 첫 번째 있죠. cafe.naver.com 하고 나와 있는 네오비 공인중개사 부동산 중개업 실무교육 취업 블로그라고 되어 있는 곳을 클릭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네오비 카페가 되겠고요. 뭐 가입하기가 있으면 가입하기 하고 가입하시면 되고, 일반 회원이 되셨으면 학습자료실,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 학습자료실이 있는데, 찾는 방법은 요 그림 있죠. 메뉴들 쭉 따라서 내려오다 보면은 부동산 특별 강의라고 마지막에 있습니다. 여기 왼쪽 편에 보면은 여기가 블로그 최적화, 블로그 메뉴가 있는 곳이에요. 메뉴 카테고리. 그래서 블로그 집중관리 과정은 제가 이제 과정으로 해서 강의 진행하고 있는 곳이고요. 최적화 자유게시판이나 최적화 포스트 다 강의 때 쓰는 카테고리고, 요 중간에 보면 무료 블로그 강의 동영상, 무료 블로그 학습 자료실이 있습니다. 요 두 개는 뭐 블로그 수강생이 아니더라도 다 이용 가능하니까 누구라도 이용 가능한 무료로 제공되는 자료들이 있으니까요. 여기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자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지금 학습 자료실로 가서 첫 번째는 포토스케이프 설치하기로 가서 첨부 파일, 요 포토스케이프 파일을 다운받아서 설치를 하세요. 네, 설치를 다 하시고 나면은 두 번째는 똑같은 학습 자료실에서 블로그 타이틀 만들기가 있습니다. 여기서 디자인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한번 쭉 다 다운받으신 다음에 보셔도 되고, 이 중에서 하나 골라서 다운받아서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타이틀 샘플 1-1 내 PC로 저장을 누르겠습니다. 그럼 저장이 됐죠. 그리고 나면은 이제 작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포토스케이프가 설치가 다 되셨으면은 이렇게 화면이 나타날 거예요. 실행 화면이. 포토스케이프가 다 설치되고 나면 이 화면이 뜹니다. 네, 포토스케이프가 기존에 있으신 분들은 실행시켜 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12시 방향에 있는 사진 편집 메뉴로 들어가겠습니다. 사진 편집 메뉴. 저는 지금 이제 다운로드 폴더인데요. 여기가 이제 폴더가 나타나는 부분, 요 오른쪽에 큰 화면이 이제 작업창, 아래쪽에 메뉴가 있습니다. 포토스케이프 다루는 것에 대한 거는 제가 포토스케이프 편 강의에서 좀 더 중점적으로 다루겠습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이제 타이틀 만들기 위해 필요한 메뉴들만 설명을 하고 넘어갈게요. 그래서 사진 편집에서 이제 나타나는 폴더가 있는데, 다운받았는 게 내가 다운로드 폴더에 있다. 그럼 다운로드 폴더를 지정하시면 되고요. 나는 바탕화면에 받았다. 그럼 바탕화면 지정하시면 됩니다. 그럼 그 폴더에 있는 사진들이 요 아래에 나와요. 그래서 저는 이 사진 타이틀 1-1 이 사진을 가지고 작업을 하겠습니다. 고객의 행복을 중개합니다라는 문구가 일단 들어가 있죠. 그럼 여기다가 상호, 전화번호 입력하고 우리 사무실 사진을 하나 넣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준비해야 될 내용 중에 사무실 사진이 더 하나 더 들어가야 되네요. 사무실 사진 앞에서 전면에서 찍은 사진 하나 준비하셔서 여기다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이제 상호부터 입력을 해볼까요? 그럼 아래에 있는 지금 메뉴 중에 기본 개체 자르기 도구라고 있습니다. 두 번째 있는 개체로 들어가서 개체에 있는 것 중에 T 있습니다. T 갖고 가면 이제 마우스를 갖다 대면 글이라고 나오죠. T를 눌러보면 지금 이제 문구들이 나오는데 여기서 그 왼쪽에 글 작업창이 나옵니다. 글 작업창. 여기서 상호를 입력을 할게요. 전 이전에 작업했던 게 글자를 너무 크게 해놨는데 글에 보시면은 여기 글 아래로 내리면 글자체 선택하실 수가 있고요. 글자체 옆에 글자 크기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글자 크기는 36 정도로 하고 글자 색깔은 검정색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진하게 할 수도 있고 기울게 할 수도 있고 밑줄 할 수도 있고 외곽선, 그림자 다 입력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상호를 입력하고 나서 어떻게 할 건지 바꿀 내용들은 여기서 글자 수정을 하시면 되겠고요. 저는 확인 누른 다음에 배치를 하겠습니다. 이 정도가 좋을 것 같네요. 이렇게 했으면 지금 상호가 완성됐죠. 이제 다음은 전화번호 넣겠습니다. 전화번호는 다시 역시 T를 누르면 똑같이 나타납니다. 그럼 여기 글창에다가 전화번호를 입력을 하겠습니다. 전화번호 입력하고 전화번호는 글자가 좀 더 컸으면 좋겠네요. 40. 색깔은 빨간색. 진하게. 이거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 확인 버튼 누르겠습니다. 그러면 전화번호가 이렇게 완성이 됐죠. 스마트 롯데캐슬 부동산 전화번호까지 입력이 됐습니다. 그럼 이제 두 가지 항목은 입력이 됐고 오른쪽에 사진만 넣으면 되겠네요. 사진은 개체 지금 상태에서 첫 번째 산이랑 뭐 해랑 있는 그림이 있습니다. 그림. 첫 번째 있는 그림을 클릭, 사진. 그 다음 이제 준비해 놓은 사무실 사진을 선택을 하겠습니다. 그럼 사무실 전면 사진이 이렇게 나타나죠. 그래서 저는 확인 누른 다음에 확인 누르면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거든요. 배치를 하고 이 사이드에 있는 이 사각형 흰색 네모로 가져가면 크기가 변경이 됩니다. 그래서 적당한 크기로 맞춰주세요. 이렇게 하면 되겠다. 글자가 좀 더 내려오고 이 정도면 되겠다. 이제 사진이랑 배치가 다 됐으면 내가 들어갈 문구들, 고객의 행복을 중개합니다. 스마트 롯데캐슬 부동산, 전화번호, 그리고 그 사무실 사진까지 다 됐죠. 만약에 네오비 로고, 이건 제가 네오비 그 교육할 때 강의할 때 쓰는 자료라서 요거에 로고가 들어가 있는데, 로고가 싫다 하시는 분은 사각형 선택하신 다음에 여기 누런 사각형 선택하신 다음에 쭉 그어서 이만큼 선택하시면 됩니다. 누런 사각형 선택하신 다음에 여긴 흰색으로 맞춰 주시고요. 흰색으로 여기를 덮어버리시면은 네오비 로고가 안 보이겠죠. 네오비 로고가 싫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하시면 되고, 다 만들어졌으면 저장을 해야겠죠. 그래서 오른쪽에 보면 원본 사진 저장 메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장 버튼을 누르고 다른 이름으로 저장, 다른 이름으로 저장해서는 바탕화면에다가 저장을 하겠습니다. 타이틀 샘플 1-1 저장. 그러면 요 완성된 게 이제 저장이 다 됐죠. 그러면 이제 포토스케이프는 닫아버리겠습니다. 포토스케이프는 닫고, 여기서 봐야 될 게 타이틀 사이즈는 966에 250 픽셀로 제작되었다고 써있죠. 세로를 250으로 설정해서 사용하세요. 이제 설정할 때 볼게요. 일단 내 블로그로 가서 내 블로그에 지정해야 되니까 뭐 내 메뉴로 가서 오른쪽 위에 있는 내 메뉴로 간 다음에 세부 디자인 설정으로 가겠습니다. 세부 디자인 설정은 제가 기본 메뉴에서 봤던 그 기본 관리 메뉴 할 때 설명해 드렸던 리모컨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리모컨. 여기서 스킨, 타이틀, 네이버 메뉴 뭐 다 바꿀 수 있죠. 그래서 우리는 지금 타이틀을 만들었습니다. 타이틀. 스킨이 아니라 타이틀이에요. 그럼 두 번째 있는 타이틀. 그리고 나서 영역 높이는 제가 250으로 했죠. 세로를 250으로 설정해서 사용하세요. 그럼 높이를 250으로 합니다. 250 엔터. 그럼 이 높이가 250으로 바뀌었습니다. 이 상태에서 디자인에 스타일, 컬러, 직접 등록이 있는데 직접 등록으로 가야겠죠. 내가 직접 만든 사진을 올리는 거니까 직접 등록해서 파일 등록, 그래서 바탕화면에 만들어 놓은 타이틀 샘플을 열기를 누르겠습니다. 그럼 타이틀이 열리죠. 다 만들어졌습니다. 이 상태에서 여기 행복공간이란 글자가 나오네요. 요건 보기 싫으니까 없애야겠다. 그럼 체크되어 있는 거 블로그 제목을 해제하겠습니다. 체크 해제. 표시를 안 하겠다 라고 하면 체크가 해제됐습니다. 이 상태에서 적용, 현재 디자인을 적용하시겠습니까? 적용 누르면 타이틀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나타나죠. 이거 지금 틀이 조금 올라왔는데 이 올라온 부분은 전체 박스를 사용하지 않음을 체크해제하면 이쁘게 나오죠. 그래서 제가 만든 타이틀이 이제 블로그 타이틀로 입혀졌습니다. 고객의 행복을 중개합니다. 스마트 롯데캐슬 부동산 02598-8528. 그리고 상호 그 사무실 사진까지. 그래서 상호 전화번호, 사무실 사진 들어가야 될 것들이 다 들어갔죠. 내 블로그의 간판은 이렇게 다 만들어진 겁니다. 여러 가지 타이틀 샘플이 있으니까 보고 이제 작업을 하시면 되겠고요. 작업하시다가 보니까 아, 난 사진이 조금 아쉽네, 나는 글자가 조금 아쉽네. 다시 이제 편집하기 가서 만드시면 돼요. 새로 블로그 이제 포토스케이프로 다시 들어가서 만드시면 됩니다. 한번 하시고 나면은 다음에 만드는 건 이제 수정하는 거는 조금은 더 쉬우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좋겠다, 이렇게 하는 게 더 이뻐 보이네 하시는 부분이 있으면 타이틀은 이렇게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어떠세요? 타이틀 만들기 되게 간단하죠. 굳이 뭐 네이버에서 제공해 주는 거 뭐 이쁜 타이틀 쓸 게 아니라 내 간판은 내가 필요한 요소들을 넣어서 직접 만드시는 거, 이게 블로그 운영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틀을 이제 하나하나 갖춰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프로필 만들었고, 카테고리 만들었고, 타이틀까지 만들었고, 이제 글 쓰는 일만 남은 것 같은데요. 이제 글 쓰는 내용, 이제 최적화 만들기에 대한 내용은 차차 뒤에서 설명을 드리고 오늘 타이틀 만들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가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